시작할게.
방과 후에 하나코 군. 그거 알아? 우리 학교 7대 불가사의에 얽힌 기묘한 소문 말이야. 7대 불가사의 중 7번째, 화장실의 하나코 씨. 그리고 하나코 씨의 조수가 된 소녀의 이야기. 어제도 화장실 청소, 오늘도 화장실 청소, 내일도 화장실 청소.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이젠 싫어!
힘내라, 야시로.
하다못해 너라도 도와줘.
싫어. 내가 네가 받는 저주를 최소한으로 줄여주는 대신에 너는 노동력을 제공한다. 그런 거래잖아.
그치만 나 혼자 하기엔 일이 너무 많다고. 꽃미남한테 헌팅을 당해도 이래선. 하다못해 모캐들이 도와주면 좋겠다. 농담, 뭐 하는 거야?
걸레로 쓰려고?
물론 가끔 걸레처럼 베베 꼬여있지만 그건 아니지.
어쩌. 그나저나 이렇게 화장실 청소를 싫어할 줄이야. 곤란하네.
왜 조금 기쁜 표정을 짓는 거야?
미안, 미안. 하지만 내 조수가 된 이상 화장실 청소는 거스를 수 없는 의무야. 최소한 즐겁게 청소할 수 있게 이것저것 생각해봤으니까 용서해줘.
이것저것이라니?
짠! 카모메 학원 여름 화장실 무축제!
뭐?
이렇게까지 싫어하다니. 아, 곤란하네.
그러니까 왜 기쁜 표정을 짓냐고! 아오이한테 의논해볼까? 좋아하는 사람이랑 같이 하면 뭐든 즐거울지 몰라.
좋아하는 사람! 헐! 그래, 맞아! 아오이!
그래서 코우한테 데려와달라고 했어.
안녕, 하나코. 누굴 데려와달라고 했는데? 뭐야 저거?
캬, 하나코 살려!
케루형, 재롱하지 않겠다고 했잖아! Change, change, change! 살려줘, 야시로!
난 미나모토 선배의 대걸레가 될 거야.
돌아가! 주세요. 무슨 속셈이야, 소년. 우린 같이 역경을 이겨낸 사이잖아. 난 확실히 청소만 도와달라고 설득했어. 그랬는데... 코우의 말은 사실이야. 일곱 번째, 난 너와 싸우기 위해 온 게 아니야. 단지 오물을 청소하러 왔을 뿐. 이거 봐! 날 청소할 속셈이잖아! 날 청소할 속셈이라고!
미나모토 先輩.
저 녀석은 틈만 나면 날 없애려고 하니까 안 돼.
에이.
에이가 아니거든.
그치만 화장실 청소가 즐거워질 만큼 가슴이 뛰는 사람은 미나모토 선배밖에 없는걸.
그렇지? 그럼 야시로.
응?
나라면 청소할 때도 항상 옆에 있어줄 수 있어. 그러니까 날 좋아하면 되지 않아?
그건...
<laughs> 어?
미안. 츠카사파야.
상처받거든.
이게 바로 저 야시로 네네의 일상입니다. 하나코와 만난 뒤로 제 방과후는 좀 특이해졌습니다.